이라고 합니다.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네, 어, 정욱 감독님이 이천이십 년에 만든, 어, 감독님의 장편 데뷔작이기도 한 좋은 사람이라고 하는 작품 보셨고요. 어, 감독님 옆에 계신데 저희 관객과의 대화 진행하기 이전에, 어, 몇 가지 공지사항 좀 전달드리고자 합니다. 어, 마이크를 직접 전달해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어, 저희가 큐알코드를 이용해서 인식해서, 어, 여기 단체 채팅방으로 이동할 수 있게끔 되어 있거든요. 스크린의 우측 상단에 있는 큐알코드를 인식하시거나 어, 다 이쪽을 찍고 계신데 좌석 앞쪽에 보면 조그맣게 <laughs> 큐알코드가 다 있을 거예요. 네, 그걸 그렇게 인식을 하셔도 단체 채팅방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. 거기에 들어가셔가지고 감상평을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질문을 주시면 제가, 어, 여기 대신 읽고, 읽고서 이렇게 감독님이 답변하시는 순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전에는 제가 몇 가지 간단한 질문을 조금 드리면서 이야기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뭐 제가 어, 이렇게 얘기를 두서없이 많이 했는데 감독님 와 계시니까 먼저 간단한 자기소개와 함께 인사 말씀 좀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영화 좋은 사람 만든 정욱이라고 합니다. 예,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
네, 작품에 대한 소개를 뭔가 하다 만 것 같은데 이천이십 년에 만든 작품이고요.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첫 상영이 되었었고 당시에 씨지브이 아타 수상이랑 한국영화조합상 메가박스상을 받으셨고요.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극장 개봉을 했었고 뭐 그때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보시고 나서 오늘 또 보러 오신 분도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뭐 묘한 인연인 것 같긴 한데 어제 <clears throat> 혹시 보신 분도 계신지 모르겠지만 저녁 좀 늦은 시간에 케이비에스 독립영화관이라고 하는 네, 프로그램에서 그 좋은 사람이 상영이 되었습니다. 뭐 이런 정도로 소개를 드리고요. 일단 뭐 작품을 다들 보셨으니까 뭐 기본적인 배경 설명에 대한 얘기도 좀 시작했으면 하는데 어쨌든 이야기가 굉장히 탄탄한 작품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어, 이 이야기를 어떻게 어디에서 아이디어를 얻으셔가지고 어떻게 시나리오화 하셨는지 그 전반적인 과정에 대한 얘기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, 그 항상 이게 어려운 질문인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데요. 그, 그 어디에서 시작을 했는지가 사실 매번 생각하다 보면 이게 헷갈리더라고요. 어, 뭐 때문에 이걸 쓰기 시작했나 항상 생각하면 매번 답이 바뀌는데, 그냥 어떤 계기가 제일 컸던 계기였나를 생각해 보면 친한 친구와 좀 심하게 다툰 적이 한 번 있었는데 그때 제가 되게 비겁하다고 생각이 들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생각들을 계속 하면서 나는 어떤 사람이지? 나는 어떤 행동을 했어야 되지? 또 되게 사소한 문제로 다툰 건데 왜 나는 그런 행동밖에 하지 못했지? 막 이런 생각들이 계속 꼬리를 꼬리를 물고 하다 보니까 그냥 어떤 인물상이 떠올랐던 것 같고요. 네. 그리고 인물상이 떠오르니까 또 어떤 사건을 만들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좀 단계적으로 쭉 발전이 된 것 같습니다.
혹시 뭐 사소한 말싸움이나 뭐 어떤 오해에서 비롯된 다툼 같은 거였다라고 생각하면 될까요?
예, 그렇죠. 근데 사실 결과적으로 보면 다 제가 잘못한 건데 항상 <laughs> 제가 제 잘못 인정 계속 안 하고 너가 잘못한 거다 이런 식으로 계속 하면서 됐던 싸움이어서 예, 그런 게 좀 많이 부끄럽더라고요.
어, 그러면 시나리오 쓰신 지는 굉장히 오래된 건가요? 그 과정이나 기간 정도가 어떻게 됐는지 좀 궁금하네요.
시나리오를 쓴, 처음 쓴 게 아마 구월, 시월부터 뭐 시놉시스를 생각,
연도가 그러면.
이게 이천이십 년도에 한 거예요? 이천십구 년쯤에 아마 시놉시스를 써서 이게 한국영화 아카데미에서 만들어진 작품이어서 거기 또 이제 그해 겨울에 시나리오를 완성해서 제출을 하고 예, 그런 과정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